안녕하세요. 오늘도 캠핑 왔습니다. 오늘 오스트리아 캠핑장 왔는데요. A10번 이제 도착했습니다. 이쪽으로 와. 풍경은 대충 이렇고요. 자, 이 아래쪽도 여기가 A 사이트인데 A 사이트가 상단이라 이 아래는 B, C, D 그렇게 사이트가 있습니다. 네, 이제 텐트 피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캠핑장에 도착해서요. 배가 너무 고파서 컵라면과 캔맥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아유, 아주.
캠핑장 여가 가평에 무슨 캠핑장이지? 오스트리아 캠핑장인데요. A 사이트는 12개가 꽉 차 있는데요. B 사이트는 딱 하나 남았습니다. 저쪽에 하나. 이게 B 사이트. A 사이트가 최고 상단에 있어 가지고 view가 제일 좋답니다. 여기는 B1부터 해가지고 여기도 한 10개 정도 있네요. 쭉 이쪽으로 두 개만 데크고 나머지는 파쇄석입니다. 어린이 놀이터도 있고요. 저게 관리실이고, 아유 너무 경사져 가지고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 올려고 했더니 너무 힘드네요. 자, 저기에 상단이 A 사이트입니다. A 사이트는 12개 사이트가 다 꽉 찼습니다. 이렇게. 자, 우리는 10번에서 자고 있고요. 자, 이게 축령산입니다. 아, 날씨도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이게 A 사이트 올라가는 길입니다. 아, 경사가 너무 가팔라요.
자, 한번 뒤집어 줘야 되겠습니다. 잘 익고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반대로 뒤집어서, 자, 어우, 달라붙었어. 어우, 달라붙었어. 달라붙었어. 어야, 처음부터 했어야 되나. 아, 달라붙었어. 어우, 안 떨어져.
해볼까?
잠깐만요. 예, 뭐 하나 주세요. 하나는 뒤집었어요. 자, 이게 쫙 달라붙었어.
오, 됐습니다. 어우, 야, 기가 막히게 지금 익어가고 있네요. 아, 자, 이렇게 뒤집어서 또 한번 저 반대쪽에 치도, 야, 끝내주네. 이제 뒤집어서 또 한번. 야, 어쨌든 성공인 것 같습니다. 자, 잘 닫아놓고요. 아, 좋습니다.
이건
응, 그거, 아, 노라, 어떻게 쪼개야 되나? 어? 어떻게 쪼개?
쪼개세요. 이 된장국 한지 꽤 오래된 것 같아요.
이렇게 쪼개야 되나?
네.
이렇게 큰 것을?
쪼개세요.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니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길게 쪼개라는데?
이렇게 길게?
응.
이렇게 쪼개는 거 아니야?
몰라? 너는 사장님 길게 쪼개라는 것 같아.
이렇게 쪼개야지. 맞네. 이렇게.
아,
이렇게 쪼개야지.
쪼개세요. 손 댕기네.
아, 통째로 넣어버려도 되는데 왜 절반만 쪼개도 되고. 절반만 쪼갤까 그러면? 뭐야?
얼마나 오래된 나무가 그냥 쪼개집니까?
아, 이렇게 하면 떨어지네요. 진짜 떨어지게끔 딱딱 돼 있구만. 칼 사용 안 해도 됩니다.
이거 6개?
예. 그냥 뭐 이렇게 때려도 되겠네, 이걸로. 안 되나?
네.
됐어요. 이건 또 쓰레기, 우리 어리. 자, 홍어. 야, 홍어 사시미 오늘 기가 막힙니다요. 시장에서 오늘 국내산 홍어 삭힌 거 이렇게 떠왔습니다. 오늘 홍어하고 훈제 박스에서 훈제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하나 썰어 보겠습니다. 기가 막히네. 좋아, 좋아, 좋아.
너무 두껍습니다.
그래요?
네.
좀 얇게 쓸어주세요.
네. 자, 두툼하니 먹죠 뭐.
아이, 너무 두꺼워요.
그래요? 이렇게 하다는데, 그러면 칼질을, 자, 다시 제대로 보여주겠습니다. 그러면. 야, 홍어 잘 삭혀졌네. 향이 완전히 코를 콱콱 찌른다. 코를 콱콱 찔러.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칼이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 저걸로 썰어볼까? 응? 칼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 비장의 무기, 물티슈 없을까? 물티슈로 한번 그래도 닦고. 그런가? 반대도 안 와서 그런가? 이것도 낫잖아, 그래도.
네, 네.
응?
그거 하나만 먹어, 자기.
야, 양이 꽤 됐는데요?
아우, 네.
훈제바베큐. 아, 끝내주네. 색깔. 자, 오늘은 훈제 바베큐와 홍어 사시미.
너무 두꺼워요.
뼈가 있어서 안 썰리는구나. 이걸로 썰어볼까? 익었나? 어우, 기름이 쫙 빠졌네.
너무 익혔나 본가?
아니야, 딱 좋아. 어우,
그거 큰 걸로 안 써.
비계가 딱딱해요.
아, 이것도 있었어? 오늘 연장 다 나오네. 응? 연장 다 나와.
그리고 카지미 칼을 갖고 왔어야지.
그러니까 이건 더 안 된다.
오픈해도 해, 그럼. 그걸로 하던가. 그게 제일 낫네.
아, 이게 낫다. 아, 이게 낫네.
근데, 여보, 너무 두껍다고.
크니까. 어. 어, 뜨거. 그냥 한 벌태기씩 한 입씩 먹으면 되지.
뜨거우면 장갑 바꿨어요.
아, 됐어, 이제. 뼈는 이걸로 발라내야 돼. 어째 까는 칼로. 아, 오늘은 홍어, 국내산 홍어하고, 이거 뭐죠?
문제 바꿨어.
아, 훈제바베큐 해가지고, 묵은지에 삼합.
작년 거예요. 작년 묵은지와 올해 햇기 겉절이요.
예, 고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또 싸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홍어 초장 찍고, 자, 바베큐 올리고, 새우젓, 멸치, 아니, 마늘, 고추, 묵은지. 저는 묵은지를 좋아하니까 묵은지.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소주도 안 따르고.
소주 한잔 먹어볼까요? 먼저 소주 한잔 먹고 먹을까요? 오늘도 변함없이 참이슬 후레쉬. 자, 한잔 먹어보겠습니다. 짠.
먹기 힘드세요? 아, 맛을 음미하시는 겁니까?
네. 홍어가 잘 삭혀져가지고 코도 뻥 뚫리고 고기도 굉장히 맛있고 김치, 생김치 세 가지가 어울리니까, 그래서 깻잎 향까지 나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그거 이런 것도 한 번씩 찍고 그러세요. 저쪽 불도 조명 저런 거. 응? 저 풍경도 한번 찍고요. 꼭 얘기를 해야 되겠습니까? 이제 저녁 시간 풍경에, 응? 내부 세팅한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내부 세팅은 해놨습니다. 날이 따뜻하니까 밖에서 밥도 먹고 하니까 미리 세팅 다 해놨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날이 굉장히 따뜻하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지금 시간이 6시 4분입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찌개 어디서 넣냐고.
찌개요? 찌개 그냥 이쪽 한쪽에다 놓으세요. 이쪽에다가. 놀 자리 없어요? 거기다 놓으세요, 거기다. 자, 홍어만 한번 먹어볼까? 괜찮지요?
네.
너무 삭혔어? 뼈죠, 뼈?
아, 뼈가 너무.
두툼하게 썰어서 그래요. 이거 얇은 거 먹어. 야, 왜 아이스박스 그렇게 열렸어? 턱 쏜다, 야. 세워져서 그러구나, 저게. 소주가.
왜 소주가 두 병밖에 없어?
세워졌잖아.
근데 이거 거의 세 병이야?
처음처럼 하나 있잖아.
어딨어, 처음처럼?
그거 안에 있겠지. 니가 안 들어가서 다 놓은 거 아니야? 와, 홍어 턱 쏜다.
쟤는 뭐 계속 켜놓을 거야?
일단 펴놔봐. 아주 맛있는데, 뭐. 자, 이번에는. 한잔 합시다. 아, 재밌게 1박 하고 갑시다.
네. 아, 밥이 조금 되네. 응.
바베큐도 성공했네.
여기서 너무 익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오빠.
응.
아니, 또 손으로 그래. 연장이랑 다 나네, 다 나.
<laughs>
그리고
가위 이렇게 해서 좀 크니까 두툼하니까 좀 작게 해서 먹으려고. 이만해서 딱 먹으니까 딱 좋네. 이거 하나 넣은 거 아니야, 지금까지?
두 개째.
두 개째야?
응.
이거 오래 타네? 오래 타구만. 그래. 화력은 안 좋은데.
차라리 네모장작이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내무장자에 나은 것 같아. 진짜 까는 거 먹어. 그 딱 맞아, 여보. 그렇게 해놓으니까. 그지? 네.
응.
너무 두툼했어, 아까는.
그러니까 내가 처음부터 너무 두껍다고 얘기했잖아.
아니, 근데 칼이 그러는데 어떡해. 쓰러져? 이게 비계인가? 어.
에이씨. 왜 이래? 김치마다? 짜증나게.
아, 아주 좋아.
밥을 좀 대자. 국물에 말아 먹어요.
껍데기가 딱딱해졌다.
응? 내가 너무 좀 덜 할 거 그랬나 봐.
그러네. 껍데기가 딱딱하네.
또 잘라버려. 몇 시간 한 거야?
2시간 한 것 같은데?
1시간 반만 해도 되지 않았을까?
아, 껍데기가 딱딱해서 못 먹겠네. 고기는 잘 익었는데. 이놈 잘 익은 것 같은데.
그럼 자기가 먹어, 그러고.
이건 잘 쪄서.
그냥 고기 썰려면 또 도마 또 해야 되잖아.
껍데기는 어때? 없애니까.
응.
더 나아?
응. 괜찮아.
뼈네요.
잘라. 새우젓 안 넣었잖아.
아, 새우젓을 안 넣는가?
다 주물럭주물럭 저기 하네.
그러니까, 이렇게. 초밥처럼.
응. 되니까.
딱, 이렇게 하면 딱 좋구만.
너무 큰 거 아니야?
밥이?
<laughs> 쌈이.
아니요, 그래도 이렇게 먹어줘야죠.
그럼 그대로 그거 숟가락질. 손질 좀 잡숴.
예. 아주 좋습니다. 분위기 좋고.
근데 뭐 대건박으로 와서 먹자고요?
퇴근 바가 있으면 이 시간에 와갖고, 아유, 먹지도 못해.
근데 손에 그렇게까지 묻혀가면서 먹지 마요.
어디 뭐가 묻었어요?
손에 잔뜩 묻었쇼. 이리 와봐요.
손에?
요, 한번 칼질 한번 하고 참, 아우, 요란하게 칼질도 하시네요, 진짜.
예.
천천히 먹어요. 안 뺏어 먹을게요. 이거 좋네, 이렇게 있으니까. 그지?
딱히 일이 없잖아. 이것 때문에 그냥 그러니까. 그게 제가 몰랐다.
응, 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또 넣으면 되는데 왜.
이렇게 해놔. 대충 끓여가면서 짜.
이거 하나 있으니까 훨씬 더 편하네요. 이것도 이렇게 있으니까 안 쓰는 물건 일단 놓고요.
응, 출장에서 놓자.
그러니까요.
이거 뭐 안 켜도 돼, 이거는. 이거 얼마나 좋아. 응?
좀 세팅이 좀 마음에 들어요?
응. 다 내가 하고 싶을 때 다 크게 불도 올려. 내가 그것도 갖고 가 말까 하다 망설였어.
뭐요?
햇빛으로 하는 거 있잖아.
오늘 해 좋았으니까 괜찮았겠다.
오늘도 짐이 많아질까봐. <clears throat> 참아.
저쪽 집은 차박원 진다고?
응. 안에 세팅 다 하더라니까. 여자도. 나 차에서 잠만 자도 데크는. 우리도 그렇게 해도 돼.
그렇게 해줘도 되지. 아, 좋다. 자, 캠핑장에 잘 자고 일어나서 아침 풍경입니다. 지금 시간이 8시. 8시네요. 이게 A 사이트. 우리는 A 사이트 10번, 11번, 12번까지 있습니다. A 사이트는 이렇게 꽉 찼는데 밑에 B 사이트는 한 팀, 차박 한 팀 하고 있습니다. 자, 캠핑장 아침 모습입니다. 아, 만두까지 넣고, 자, 계란도 넣습니까? 어이구, 씨. 자, 계란까지. 밑에 공사하네, 부끄러워. 자, 텐트 안은 침낭, 야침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 이제 아침밥 먹고 정리해서 철수하려고 지금 아침에 이렇게 라면을 끓이고 있습니다. 야, 라면 어제 남은 깻잎, 마늘, 고추 다 집어넣고 잡동사리 라면입니다. 잡동사리 라면. 김치는 열무지진 거, 파김치, 겉절이. 야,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캠핑 마무리 다 접었습니다. 이렇게 짐 정리 다 끝나고요. 오늘 A10번 깨끗이 정리하고 또 다음 캠핑에서 또 만나요. 안녕.